블록체인의 가장 큰 역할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블록체인의 가장 큰 역할은 디지털 세상에서 데이터 검증을 중간자 없이 객관적으로 해내는 것입니다. 하지만 현재의 블록체인은 어떻습니까? 비트코인을 통해 블록체인 기술이 세상에 소개된 지 많은 시간이 흘렀지만 블록체인이 실제 활용되는 분야는 단순한 토큰 거래 정도에 불과합니다. 암호화폐라고 불리는 토큰들을 발행하고 돈을 모으고 암호화폐 거래소를 통해 거래하거나 토큰을 맡기면 이자 수익을 주는 DeFi나 각종 게임 아이템과 디지털 상품을 토큰화하는 NFT 등 현재 이 정도가 블록체인 사용의 대부분입니다. 그럼 블록체인이 기대와 달리 토큰 거래에 머물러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잘 알고 계신 것처럼 느린 성능과 확장성을 갖추지 못한 점 때문입니다. 여기서 고성능은 빠르게 많은 거래를 처리하는 것을 말하고 확장성이라는 것은 사용이 한꺼번에 늘어나도 고성능을 유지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애초에 블록체인 기술 자체가 여러 노드들의 합의를 거쳐 처리하는 방식이라 서버 단독으로 처리하는 서버 클라이언트 기술에 비해 처리 속도 자체가 느릴 수밖에 없을 것 같기는 한데 느려도 너무 느리고 현재의 블록체인은 대부분 확장성을 갖추지 못했습니다. 그 다음 문제는 블록체인 검증 방식의 문제입니다. 블록체인이라는 말이 의미하듯이 블록체인은 검증을 위해 여러 노드가 반드시 동일한 데이터를 가지고 있어야만 합니다. 이러면 어떤 문제가 생기게 될까요? 과거 데이터의 검증을 하기 위해서 모든 노드가 모든 데이터를 똑같이 보관해야 하니 그 저장 공간이 엄청나게 많이 필요하고 특히 사용량이 많은 경우 저장 공간의 문제는 더 심각해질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기존의 서버 클라이언트가 가지고 있던 효율성과 장점을 모두 잃어버리게 됩니다. 예를 들어 온라인 뱅킹을 기존 서버 클라이언트 시스템 대신 블록체인만으로 대체한다고 가정하면 기존 DBMS 서버에 저장된 금융 데이터를 반드시 블록체인에 저장해야 하고 이로 인해 무수히 많은 새로운 문제들이 발생되게 됩니다. 먼저 엄청나게 느린 성능으로 일처리가 거의 불가능할 뿐만 아니라 오픈하지 말아야 할 정보들이 오픈되거나 블록체인의 거래 처리 특성으로 인해 거래의 취소도 안 됩니다. 도저히 온라인 뱅킹 업무에 블록체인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없고 이런 식의 문제는 대부분의 기존 블록체인 시스템에서 똑같이 발생하는 문제들입니다. 이런 두 가지 문제로 인해 대부분의 글로벌 IT 기업들이 블록체인에 대해 바라보는 시각은 회의적일 수밖에 없게 되었고 현재 블록체인은 토큰 거래에만 머물러 있는지 설명드렸는데 지금부터는 이러한 문제들을 모두 해결한 로커스체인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로커스체인은 다른 블록체인 플랫폼이 해내지 못했던 완벽한 탈중앙화 기반의 고성능과 확장성을 갖추었을 뿐만 아니라 검증을 위해 노드들이 모든 데이터를 똑같이 가지지 않더라도 데이터를 검증할 수 있는 방식의 특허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이 저희가 개발 완료한 로커스체인의 아키텍처입니다. 우선 원장 구조는 일자형 선형 구조가 아닌 AWTC라는 DAG 형태의 병렬 원장 구조를 사용하여 고성능 거래 처리가 가능하게 하였고 VRF BFT 합의를 사용합니다. 다음으로 완벽한 dynamic sharding을 통해 확장성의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Verifiable pruning을 통해 원장의 크기를 크게 줄임과 함께 검증 layer와 데이터 처리 layer를 분리하여 모든 노드가 동일한 데이터를 저장해야만 하는 문제를 해결하였습니다. 그리고 core script를 통해 토큰 거래를 smart contract이 아닌 core logic으로 처리할 수 있게 해 고성능 처리가 가능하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VME는 Virtual Machine Engine의 약자로 로커스체인의 smart contract 기술입니다. 현재 로커스체인은 기존 블록체인 생태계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EVM 즉 이더리움 가상 머신뿐만 아니라 새로운 방식의 개선된 VM들도 다중 병렬 실행 검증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좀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로커스체인은 세계 최초로 DAG 원장 구조의 BFT 확정 합의를 구현하여 한국, 일본, 러시아 등의 특허로 등록되어 있습니다. 이 특허대로 로커스체인의 원장은 일자형 선형 구조가 아닌 병렬 DAG 구조이기 때문에 거래 기록의 병목 현상이 발생하지 않으며 거래가 아무리 많이 늘어도 각 account마다 transaction 단위로 병렬 처리가 가능해 고성능 처리가 가능합니다. 다음에 설명드릴 것은 dynamic sharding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여러 지역에서 수많은 노드들이 운영된다고 할 때 느린 네트워크 성능을 가진 노드로부터의 답이 늦을 수밖에 없고 폭발적으로 거래 요청이 늘 경우 노드 간 주고받는 트래픽 자체가 폭발적으로 증가하여 결국 블록체인 거래 처리가 매우 늦어지고 이로 인해 치명적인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이와 같은 문제 해결을 위해 개발된 기술이 바로 dynamic sharding입니다. 노드의 숫자와 트래픽 정도 등에 따라 전체 네트워크는 2개, 3개, 점점 더 많은 숫자의 shard로 분할되어 처리되며 노드들이 주기적으로 다른 shard들로 이동함으로써 특정 shard 혹은 노드가 해커의 공격 대상이 되는 것을 막습니다. 이로 인해 로커스체인은 100Mbps 기준으로 약 10% 정도의 네트워크 대역폭만을 사용하면서도 4K TPS 이상의 실제 거래 처리가 가능합니다. Dynamic sharding은 8개의 기술 특허가 출원 중입니다. 다음 설명드릴 기술은 로커스체인의 핵심 기술인 Verifiable Pruning입니다. 이 기술로 인해 원장의 크기를 크게 줄인 것은 물론 검증 layer와 데이터 처리 layer를 분리하여 모든 노드가 동일한 데이터를 저장해야만 하는 문제를 해결하였습니다.
이를 위해 로커스체인의 원장은 어카운트별로 계층적 skewed Merkle tree라는 데이터 구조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슬라이드에 보이는 것처럼 각각의 노드에서 저장하고 있는 데이터와 저장 방식이 다름에도 verifiable pruning을 통해 로커스체인은 완벽한 데이터 검증이 가능합니다. 이로 인한 효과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우선 각 노드가 보관해야 하는 원장의 크기가 획기적으로 줄어듭니다. 저희 로커스체인의 경우 초당 4,000건에서 10만 건을 처리하게 되더라도 원장의 크기가 10기가를 초과하지 않는 반면 다른 블록체인의 경우에는 매일 수백 기가의 공간이 더 필요해지게 됩니다. Verifiable pruning이 가져다주는 또 다른 효과는 검증을 위해 노드들이 똑같은 데이터를 저장해야만 한다는 기존 블록체인 검증 방식의 한계를 벗어난 것입니다. 그것이 실제 완벽하게 동작하고 있다는 것을 저희는 글로벌 최대 온라인 게임 유통 플랫폼인 스팀을 통해서 공급되고 있는 킹덤 언더 파이어 골드의 전적 시스템을 통해 증명하고 있습니다. 킹덤 언더 파이어 골드는 서버 없이 오로지 블록체인만으로 동작하고 있는 serverless 온라인 게임으로 각각의 게이머가 게임을 실행하는 순간에 노드가 함께 실행되고 해당 게이머의 전적, 이력 데이터는 해당 노드가 운영되는 컴퓨터에만 저장됩니다. 그러면서도 해당 게이머의 전적, 게임 이력 데이터를 인위적으로 변경하지 못하도록 철저하게 블록체인 검증을 제공합니다. 이와 같은 방식은 수많은 다른 P2P 온라인 게임에도 확대 적용 가능하고 P2P 온라인 게임 외에도 채팅이나 화상통신, 회의 시스템에도 적용이 가능해 서버 없이 블록체인만으로도 운영이 가능해지게 됩니다. 로커스체인의 고성능 처리 능력과 verifiable pruning 기술이 가져오는 가장 큰 효과는 기존 레거시 시스템들이 기존의 데이터 저장 방식을 유지하면서도 블록체인 검증이 가능하게 되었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헬스케어 시스템에서 블록체인 검증을 위해서는 기존에는 데이터를 모두 블록체인에 저장을 해야만 가능했는데 로커스체인의 경우에는 저장을 따로 로커스체인에 하지 않더라도 완벽한 검증이 가능합니다. 이로써 수많은 기존 레거시 시스템의 입장에서는 기존 시스템이 가지는 효율성을 모두 가지면서도 블록체인 검증이라는 객관성을 확보할 수 있는 방법이 열리게 된 것입니다. 이것은 훨씬 더 높은 차원의 사용성이며 그야말로 블록체인이 애초에 목표로 했던 검증 시스템으로서의 본연의 역할을 광범위하게 수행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이것은 로커스체인이 형성하게 될 생태계입니다. 토큰 거래와 관련된 생태계는 다른 기존의 블록체인이 이미 자리 잡은 분야입니다. 로커스체인은 완벽한 탈중앙화 기반의 고성능 처리가 가능하며 확장성을 갖추었기에 해당 분야에서 다른 기존의 블록체인보다 더 훌륭히 역할을 잘 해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건 전체 IT 서비스 영역 중 1%도 안 될 정도로 아직 작은 영역입니다.
다음은 기존 legacy 시스템과 블록체인의 통합 영역입니다. 해당 영역이 전체 IT 서비스 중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영역입니다. 로커스체인은 검증 레이어와 데이터 처리 레이어를 분리함으로써 로커스체인에 데이터를 저장하지 않고 각각의 저장 시스템을 그대로 사용하면서도 블록체인 검증이 가능합니다. 이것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 앞서 얘기한 로커스체인의 serverless P2P 온라인 게임인 킹덤 언더 파이어 골드의 전적 시스템입니다. 이것이 기본적으로 가능해야 요즘 많이 얘기하는 웹3 혹은 worldwide 블록체인 웹이 가능합니다. 웹3의 핵심 기술이 바로 블록체인인데 결국 검증 레이어와 데이터 처리 레이어를 완벽히 분리한 로커스체인 Verifiable Pruning 기술이야말로 블록체인이 제대로 자리 잡게 하는 핵심 기술일 것입니다. 로커스체인은 이후 CBDC나 스마트 시티와 같은 다양한 곳에도 응용이 가능할 것입니다. 특히 로커스체인은 스마트폰이나 IoT device에서도 노드 운영을 할 수 있을 정도로 경량화되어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로커스체인에 의해 블록체인의 원래 목적에 다시 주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로커스체인은 검증 레이어와 데이터 레이어가 분리된 구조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기존 블록체인들과 달리 노드에 같은 데이터를 중복적으로 가지지 않고서도 블록체인 검증을 해낼 수 있게 되었고, 데이터 용량의 제한 없이 기존 레거시 시스템을 그대로 활용하면서도 고성능의 데이터 검증이 가능해지게 되었습니다. 웹3는 인터넷상에서의 글과 그림, 3차원 데이터 등 용량이나 형식에 상관없이 모든 데이터들을 블록체인 검증을 거쳐 그 데이터의 소유자, 진위 여부, 변경 이력 등을 즉시 확인할 수 있는 차세대 인터넷 모델입니다. 그러나 웹3는 지금까지는 이상적인 꿈에 불과할 뿐 실제 구축이 불가능했습니다. 그런데 로커스체인은 확장성, 고성능을 모두 갖추었고 검증 레이어와 데이터 레이어를 분리해도 데이터의 검증이 가능하다는 것을 세계 최초로 실증해 보여주었습니다. 무한히 늘어나고 있는 거대한 데이터들을 실제로 검증해낼 수 있고 웹3를 현실적으로 구현해낼 수 있는 유일한 차세대 블록체인이 탄생한 것입니다. 그 실질적 증거로서 로커스 게임 체인에서 게임 전적, 각 유저의 게임 이력 데이터가 serverless 상태에서도 기록되고 처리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진정한 웹3의 모델이 실제로 동작 가능함을 보여주는 것으로 로커스체인은 차세대 인터넷 웹3의 시작이며 블록체인 역사의 기념비적인 기술로 기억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